안녕하세요. One Day 5 Minute 김천봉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했고요. 따뜻하다 못해 너무 더웠던 것 같습니다. 잠깐 차를 타고 외출을 하는데 외투를 가볍게 입었었는데도 이마에 땀이 흐를 정도로 날씨가 덥더라고요. 봄이 왔나 싶었는데 벌써 또 이렇게 여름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심때는 누나가 운영하는 식당에 갔었는데요. 손님들이 벌써부터 뭐냐면 삼계탕을 주문해서 드시더라고요. 누나가 운영하는 가게의 그 들깨 삼계탕이 되게 맛있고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아, 벌써부터 삼계탕을? 아, 시간이 참 빠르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들 시간은 정말 금입니다. 아껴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빠른 시간을 잡는 것도 성공의 비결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우리라는 단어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인터뷰 촬영을 하러 갔었는데요. 제가 2023 새만금 스카우트 잼버리 성공기업 릴레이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벤처기업인 한 회사를 갔습니다. 그 대표님은 벤처기업 협회 회장님이셨고요. 근데 그분이 그 쓰는 단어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제 잠깐 이야기를 나누게 됐었는데, 보통 회사들은 나는 직원들한테도 이렇게 이야기한다. 이건 내 회사가 아니다. 내가 대표이긴 하지만 이건 우리 회사다. 니네 회사. 다 같은 직원들이 회사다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야, 이 회사가 잘 돼야 돈을 벌어야 니네들도 월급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이 회사가 망하면 나만 망하는 게 아니야. 니네도 망하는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하신대요. 그리고 특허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 특허를 낼 때마다 그 직원들에게 인센티브를 주고 매월 나오는 특허 그 비용이 있나 봐요. 근데 그것들도 뭐냐면 직원들에게 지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건 내 회사가 아니고 우리 회사이기 때문에 나는 똑같이 나눠야 된다 생각을 한다. 근데 회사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굉장히 자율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하라고 해서 시켜서 하는 것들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우리 회사라는 생각을 갖고 이렇게 운영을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참 그 경영 마인드가 너무너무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우리라는 표현이 굉장히 저에게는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스포츠 경기를 참 많이 좋아하는데, 축구 경기를 보면 11명이 이제 같은 한 팀이잖아요. 근데 한 사람만이 잘한다고 해서 게임 메이커가 있고 유명 스타가 있다고 해서 그 팀이 아주 잘하는 건 절대 아니더라고요. 이 스타 플레이어가 공을 넣을 수 있게, 볼을 넣을 수 있게 서포트해주는 옆에 미드필더나 또 윙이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때 이게 뭐냐면 골로 연결되고요. 아무리 또 골을 많이 넣어도요, 또 저희 팀의 수비 선수들이 뭐냐면 제대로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또 골을 먹기 때문에 또 승패에 또 좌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명이라는 사람이 공동의 마음을 갖고 똑같이 뭐냐면 움직여졌을 때, 같이 한 마음으로 움직여졌을 때 또 승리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뭐냐면 우리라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우리라는 거는 뭐냐면 공동체, 같이 간다는 그런 의미의 뜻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의 그 민족성을 또 보면 예전에 보면 뭐 상부상조, 서로 이렇게 돕고 막 그런 문화들이 굉장히 많이 강했잖아요. 그리고 국난도 굉장히 많았지만 또 외침의 그런 모든 것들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것들은 우리 국민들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기 때문에 또 그렇게 이겨내고 이렇게 꿋꿋하게 뭐냐면 밥 맞는 역사를 또 이렇게 만들어 온 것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코로나19 때 세계적으로 한국이 주목받았던 이유가 굉장히 뭐냐면 우리 민족은 같이 이렇게 뭉쳐지는 개인적인 성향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함께 우리라는 그게 굉장히 강한 어떤 민족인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나라 보니까 뭐 코로나가 터지고 막 사재기하고 막 도저히 살 물건이 없어가지고 왜 너무 사재기를 하니까. 근데 우리 민족 같은 경우는 안 그러잖아요. 뭐 하루에 마스크 세 개, 다섯 개밖에 살 수 없다고 하니까 어때? 줄을 서는 그 광경. 뭐 몇백 미터도 저희는 줄을 섭니다. 여기 줄을 서서 어때요? 기다려서 뭐냐면 내가 받아갈 수 있는 만큼을 받아가는 것들이죠. 외국인들이 봤을 때, 와, 의아했겠죠. 왜? 그들의 어쩌면 그 성향과 문화하고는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그래서, 아, 우리라는 단어는 바로 우리 민족에게 가장 적합한 단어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안에 같이 있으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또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같이 가려면 뭐냐면 먼저 배려하고 먼저 생각해주고 또 먼저 이해해줄 수 있는 마음. 내가 좀 더 뭐냐면 손해를 본 것 같지만 그래도 뭐냐면 같이 동조해주고 같이 발을 맞춰주고 함께 뛰어줄 수 있는 그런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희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예, 혼자는 살아갈 수 없어요. 혼자 살 수도 있겠죠. 뭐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나 혼자 산다 막 그런 어떻게 TV 프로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좀 그 멋있는 모습도 있어요. 예, 근데 어느 한편으로 보면 뭔가 좀 안쓰러움? 뭔가 좀 부족함? 이런 것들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사람 냄새가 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같이 어울리고 같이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또 정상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내일 또 뭐냐면 또 하루가 시작될 텐데요. 내일 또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속해 있는 어떤 우리라는 단체도 있을 거고요. 뭐 우리 가족, 또 뭐 우리 부모님, 항상 우리가 쓰는 단어들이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그 우리라는 어쩌면 그 테두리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만들어 가려면 우선시 되는 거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얼굴로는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저와 같이 우리 안에 있는 김천봉이 운영하는 원데이 5미드 채널에 안에 있는 분들은 또 우리라는 어떤 개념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우리 안에 있는 여러분들께 저도 많은 도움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요. 제가 던지는 이 작은 말 한마디들이 여러분들 삶에 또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한 번 정도 생각하고 또 한 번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저는 너무 뿌듯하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너무 필요하고 또 이 사회라는 속에서 가장 뭐냐면 흔히들 쓸 수 있는 단어지만 또 이게 가장 이상적으로 가려면 마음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라는 공동체를 형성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우리라는 그 안에서 내가 먼저라는 생각으로요. 내가 먼저 배려하고 내가 먼저 위해 줄 수 있는 마음으로 간다면 우리라는 이 사회가 더 아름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